지난 수주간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를 점령하기 위해 엄청난 전력을 집중했습니다. 특히 동원 가능한 공군력을 총동원해 맹폭을 감행했는데요. 우크라이나 국방부에 따르면 러시아군이 도네츠크와 루한스크 지역의 통제권을 확립하고 돈바스 점령을 완수하기 위해 모든 자산을 투입했다고 전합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항공우주군이 하루에 138sortie를 출격했으며 그중 최소 38회의 공격이 하르키우와 도네츠크 지역으로 향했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그런데 이 발표가 뭔가 이상합니다. 파상 공세를 한다는 러시아 항공우주군의 공격이 고작 138sortie밖에 안 된다는 것인데요. sortie는 항공기 한 대 출격수를 의미하는 것으로 다시 말하면 러시아 전투기는 하루에 고작 138만 출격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러시아 공군이 제대로 공격 임무를 수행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이라크 전쟁 당시 미군은 이라크군을 제압하기 위해 모래 폭풍이 분 시기를 제외하고 하루 평균 1500에서 2000sortie를 출격시켰습니다. 그 결과 이라크군의 공군은 비행장을 뜨지도 못한 채 괴멸됐고 이라크 지상군의 움직임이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미지상군이 사막을 가로지르는 초대형 기동전을 수행하면서도 큰 저항을 받지 않았던 것이 바로 이 공군력 덕분일 정도인데요. 반면 러시아가 이번 전쟁에서 보여준 하루 100에서 200sortie는 미국이 전쟁을 치를 때 10분의 1도 못 미칩니다. 지금 전쟁에서 러시아 지상군이 압도적이라면 이런 sortie 수가 납득이 가겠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못하는데요. 즉 이 말 뜻은 러시아 공군이 참담한 수준이라는 것을 방증하는 말입니다. 전투기 몇 대가 있던 결국 하늘을 날아야 의미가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2022년 현재 러시아 공군의 실전투력이 수십 년 전 미 공군의 10분의 1도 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물론 그렇다고 러시아 공군이 개전 초부터 이 지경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인 3월 21일까지만 하더라도 러시아 공군은 하루에 300sortie를 출격시켜 우크라이나를 공격했습니다. 나름 강대국다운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러시아 공군의 sortie 수가 한 달 만에 3분의 1로 줄어든 것일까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러시아 항공우주군이 붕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 항공우주군은 정밀유도 무기가 떨어졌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러시아군 전폭기가 상상 이상으로 너무 많이 격추됐기 때문인데요. 이번 전쟁 기간 동안 러시아는 총 25기의 전투기를 손실했는데 그중 대다수를 차지하는 것은 캐스 임무를 받은 수호이 25와 다목적 전투기 수호이 34입니다. 캐스기인 수호이 25는 그렇다 쳐도 수호이 34는 첨단 유도무기를 통해 맨패지나 방공자산 사거리에 들지 않고 공격이 가능한 전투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방공자산에 의해 격추당했다는 것은 수호이 34가 무리하게 저공비행하다가 공격당했다는 뜻입니다. 이래서야 과연 러시아가 자기 군대 하늘이나 지켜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확실한 현실에도 많은 이들이 러시아 공군이 결국 우크라이나 공군을 섬멸할 것이라 주장 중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러시아 공군과 우크라이나 공군의 수적 격차가 너무 심하기 때문인데요. 압도적 물량 공세로 러시아 항공우주군이 우크라이나 공군을 계속 공격하면 결국 제공권을 뺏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주장에 변수가 없다면 맞는 말이긴 합니다. 실제로 러시아 항공우주군의 전투기는 약 1511대로 98대의 우크라이나 공군보다 압도적이기 때문에 계속 공격하다 보면 어느새 제공권을 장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이런 물량 공세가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러시아는 더 이상 파괴된 항공자산을 복구할 수단이 없기 때문인데요. 경제 제재로 인해 추가적인 전투기 생산이 불가능한 것 외에도 특정 항공기는 아예 수리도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일례로 러시아는 이번 전투에서 파괴된 주력 공격기인 수호이 25를 더 이상 생산할 수 없습니다. 수호이 25의 생산 공장이 2008년 러시아가 침략했던 조지아의 트빌리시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구소련 시절 분업화의 결과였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2008년부터 러시아와 단교 상태인 조지아가 러시아를 위해 수호이 25를 만들 일은 절대 없습니다. 따라서 수호이 25의 손실이 커질수록 러시아는 수호이 34 같은 고성능 전폭기를 전쟁에 투입해야 합니다. 심지어 이마저도 정밀 유도무기 부족을 고려할 때 멍텅구리 폭탄의 사용을 위한 저공비행으로 운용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방의 원조로 우크라이나군의 지대공 설비가 날이 갈수록 강화되는 현 상황에서 이런 저공비행은 사실상 의미 없는 죽음에 불과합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공군 전력과 지대공무기 전력을 점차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슬로바키아가 우크라이나의 미그 29 지원을 위한 방법을 논의 중이고 독일은 자주대공포 게파르트를 50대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러시아군의 전력은 급속히 붕괴하고 있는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래서야 전쟁이 길어질수록 싸움의 승자가 누가 될지 뻔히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돈바스 전선 동북방향의 하르키우 전선에서 우크라이나군이 크게 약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5월 5일을 기준으로 수일 전부터 우크라이나가 점령을 주장하던 스탈리 살티우가 우크라이나군에게 확실히 점령됐음이 복수의 매체를 통해 확인됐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하르키우시를 위협하던 러시아군을 몰아내는 데 그치지 않고 반격에 성공한 것인데요. 지금 보시는 지도가 현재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스타리 살티우는 이줌 전선을 지탱하는 핵심 보급로인 보브찬스크로 이어지는 다리가 있는 곳입니다. 만약 우크라이나군이 보브찬스크를 탈환한다면 인구 45만 명의 중견도시 벨고로드에서 보급을 끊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러시아는 이줌 방면의 수만 대군에게 전달할 보급품 운송을 오로지 인구 3만 5천 명의 소도시 발루이키로 이어지는 작은 소로에 의지해야 합니다. 보다 정확히는 러시아의 14K 33도로에서 우크라이나의 P79로 이어지는 구간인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보시다시피 좌우측에 각기 한 대 차량이 통행할 수 있는 굉장히 작은 도로인데요. 사실 보브찬스크로 이어지는 14K 46도로 역시 마찬가지긴 합니다. 하지만 두 도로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배후도시의 보급 역량인데요. 인구 3만 5천 명의 발루이키에는 존재하지 않는 대규모 유류 저장고와 탄약 등 물자를 저장할 수 있는 대형 창고가 벨고로드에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러시아가 전쟁 전에 비축해둔 대부분의 물자가 벨고로드에 집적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벨고로드와 보급이 끊긴 러시아 이지움 방면군의 상황이 더 악화될 게 불보듯 뻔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재 러시아군이 이지움 동쪽 오스킬강 인근에서 연결작전을 수행 중인데요. 그런데 그다지 성공적이지 못합니다. 보시다시피 돈바스 공세가 개시된 지 3주가 다 되어감에도 불구하고 강동안의 점령에 실패해 보급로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지움 방면군의 진격이 완전히 돈좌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이지움 남쪽의 전황인데요. 베이지색이 시가지고 초록색이 숲, 하얀색이 평야입니다. 그런데 지도상으로 알 수 있듯이 러시아군의 진격은 공세 3주차인 지금까지 숲조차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즉 주요 도시로는 접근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 후방 보급마저 차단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전형적인 공말종세 이후 역포위의 징조입니다. 간단히 말해 공격력을 상실한 침공군이 역으로 포위당해 전멸당하기 직전의 모습이란 것이죠. 솔직히 러시아군이 왜 아직도 군을 물리지 않는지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스타리 살티우를 장악한 이상 우크라이나군은 지난 반격작전에서 큰 손실을 입은 채 패퇴했던 하르키우 북방의 코자차 로판을 재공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타리 살티우를 사이에 두고 러시아군이 분단된다면 각개격파가 가능해졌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세베르스키 도네츠강 서쪽의 모든 영토에서 러시아군을 몰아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쟁 초부터 모집된 우크라이나 예비군 중 상당수가 아직 훈련 중인 상황에서 이 정도 성과를 거뒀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데요. 반면 러시아군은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포파스나, 세베르, 도네츠크, 루비조네 등 돈바스 전선의 핵심 도시들 중 단 하나의 도시도 함락하지 못했습니다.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 더 참담한데요. 세베르 도네츠크 전선에서는 거의 2개월째 공략 중인 루비조네조차 점령하지 못했으며 포파스나 전선에서는 포파스나, 졸로테, 니즈니 전선을 뚫지 못한 채 돈바스 반군만 상실했습니다. 심지어 러시아가 완전히 점령했다고 주장한 얌필에서 아직도 교전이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등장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5월 9일까지 돈바스를 점령해 승리를 선언하는 것은 고사하고 지금 당장 군을 물리더라도 우크라이나의 반격작전을 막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러시아가 5월 9일 전승절 기념식을 위해 마리우폴 아조우스탈 제철소의 파상 공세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세 역시 격퇴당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아조우스탈 수비대가 공격적인 반격에 나설 수 있는 여건은 아닙니다. 그저 버티고 있을 뿐인데요. 하지만 이 버티기만으로도 엄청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푸틴이 주장한 5월 9일까지 아조우스탈이 함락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음에 따라 5월 9일 마리우폴에서 전승절 퍼레이드를 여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수천 명의 마리우폴 수비대와 수만 명의 러시아군이 총포탄을 주고받는 와중에 퍼레이드를 열었다가는 마리우폴 점령이라는 러시아의 주장이 전 세계에 거짓이란 게 밝혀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크라이나군이 마리우폴 수비대를 구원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현재 상황으로선 아직 불투명합니다. 지난 4월 초순 반격에 실패한 이후 현재 우크라이나군은 마리우폴에서 자포리자 방면으로 재배치된 러시아군의 공세를 막고 있습니다. 폴로이에서 북으로 진격한 러시아군을 후리아이폴에서 패퇴시키는 성과를 거둔 게 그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하지만 연달은 실패에도 어떻게든 성과를 거두라는 푸틴의 명령을 받은 러시아군이 무의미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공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중 자포리자에 대한 공세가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구 75만 명의 대도시 자포리자를 점령할 수 없을 게 분명함에도 일단은 러시아 기갑부대가 자포리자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패퇴하고 있습니다. 전선 전체 상황으로 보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 마리우폴 완전 점령과 승리 선언이라는 측면에서는 꽤나 합리적인 정치적 목적의 공세 같습니다. 즉 러시아는 자포리자 수비대의 발을 묶어 마리우폴을 안전하게 확보하려는 것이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러시아군은 마리우폴 장악에 실패했고 동시에 돈바스 남부에서 지난 1개월간 폴로이를 제외한 그 어떤 도시도 함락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한 달이 더 지나도 러시아군의 진격이 성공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서남부의 헤르손 전선 역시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현재 러시아군은 4월 초부터 계속된 우크라이나군의 공세를 저지했습니다. 이를 통해 3월 말까지 점령한 헤르손주를 온전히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마리우폴 혹은 크림에서 증파된 대규모 예비대로 역습까지 시도했는데요. 하지만 러시아군은 순식간에 패퇴했습니다. 해안선을 따라 미콜라이우를 노리던 부대는 우크라이나군의 포격에 격퇴됐습니다. 현재는 스타니슬라우 등 일부 촌락에서 우크라이나군을 막고 있는데요. 하지만 헤르손 공항에 대한 24차, 25차 포격조차 막지 못한 것으로 보아 방어선이 제대로 구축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헤르손 중부와 북부의 전황은 더 답이 없습니다. 중부에서는 P81 도로의 중간 기점인 스니오리카에서 러시아군 일부가 사실상 고립됐습니다. 그리고 북부에서는 젤렌스키의 고향이자 우크라이나 남부 공업 중심지인 인구 65만 명의 대도시 크리비오리를 공격하던 러시아군이 결국 돈좌되고 말았습니다. 현재 러시아군은 다른 전선과 마찬가지로 도시에는 접근조차 하지 못한 채 교회 촌락에서 우크라이나군에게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처럼 우크라이나가 성공적인 방어를 하고 있는 것과 별개로 우크라이나는 아직 서방 원조 물자를 재무장한 부대들과 최대 50만 명으로 추정되는 예비군으로 구성된 신편부대를 아직까지 전선에 적극적으로 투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우크라이나 반격이 시작될 무렵이면 지금의 전황이 크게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